세상보다 크신 그리스도. 초록동색 유상종이라는 사자성어는 영적인 일에도 예외가 아닙니다. 거짓 선지자들이 그리스도의 성육신을 부정하는 이유는 그들이 세상에서 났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그들의 말을 들으나 하나님에게 난 자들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심을 믿는 우리는 하나님께 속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말을 듣는 사람은 하나님께 속한 자입니다. 우리의 말을 듣지 않는 세상을 보면 과연 교회가 악한 자의 지배 아래 있는 세상 속으로 침투할 수 있을지, 세상에 속한 자들이 복음을 듣고 하나님과 사귐 안으로 들어올 수 있을지 염려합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는 세상을 다스리는 악한 자, 마귀를 이기셨습니다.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사귐의 공동체인 교회는 세상 속으로 뚫고 들어가 어두움을 몰아내고 세상에 속한 자들을 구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의 죽음으로 승리하셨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은 세상이 말하는 승리의 방식과는 다릅니다. 세상은 폭력으로 승리를 쟁취합니다. 그러나 십자가 승리는 사랑의 승리입니다. 예수님의 승리 원리를 따를 때 그 승리가 우리에게도 재현됩니다. 하나님이 보여주신 사랑.
하나님과 사귐의 관계에 있는지를 판별하는 중요한 시금석은 사랑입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계명을 지킴으로써 하나님과 사귐을 증명한다는 것을 요한은 지속적으로 상기시킵니다. 이 계명은 그리스도께서 선언하신 새 계명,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라는 명령입니다. 더욱이 사랑이 성도가 하나님께 속하였고 그를 아는 것을 증명하는 시금석인 이유는 바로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세상도 사랑을 말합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께서 정의하는 사랑에서 많이 멀어져 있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성도들은 세상이 정의하는 사랑이 아닌 하나님이 정의하는 진짜 사랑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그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자격 없는 우리를 죄에서 건지시려 성육신하신 그리스도를 통해서 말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나타나는 사랑이며 대상을 향해 나아가는 사랑, 그를 살리는 사랑, 그리고 무조건적 사랑입니다. 서로 사랑하십시오. 요한은 앞서 하나님으로부터 난 그의 자녀들은 사랑을 보여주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이 보이신 사랑의 특징 중 하나는 나아가는 사랑입니다. 사랑은 자신 속에 정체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반드시 대상을 향해 나아가야 합니다. 사랑에는 흐름이 있습니다. 그 흐름의 종착지에 향했을 때야 비로소 사랑은 온전히 이루어집니다. 하나님 사랑의 흐름은 하나님과 사귐의 관계 안에 함께 있는 형제, 동료 그리스도인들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 어디보다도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가야 할 곳은 함께 주님을 섬기는 형제, 자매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성육신을 통해 영원한 생명을 나타내신 것처럼 성도들은 서로 사랑함으로써 영원한 생명을 나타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랑을 보이셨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보인 그 사랑만큼 우리는 서로를 사랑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면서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 것은 모순이며 거짓말입니다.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떼어낼 수 없습니다. 당신이 하나님을 진정 사랑한다면 함께 주를 섬기는 형제와 자매 역시 사랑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꿈. 베드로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그날에 하나님의 백성들은 약속하신 새 하늘과 새 땅을 경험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바라는 최종 목적은 구원이 아닙니다. 구원은 오히려 시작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완성과 함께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사귐의 이상향에 이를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를 위해, 다시 말해 하나님과 우리가 서로 안에 거주하는 사귐을 이루기 위해 아들을 세상의 구주로 보내주셨습니다. 그리스도를 믿음이라는 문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사귐 속으로 들어왔습니다. 하나님의 궁극적인 비전은 새 하늘과 새 땅입니다. 그것의 시작으로서 어두운 세상 한복판에 작은 하나님과 사귐의 공동체가 탄생했습니다. 하나님과 자녀들이 서로 사랑하며 자녀와 자녀들이 서로 사랑하는 공동체는 세상 속으로 침투하여 사로잡힌 자들을 이 사귐의 공동체로 이끕니다. 그렇게 진리의 참빛은 어둠을 삼키고 하나님의 주권은 확장되어 갑니다. 온전한 사랑은 두려움을 내쫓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죄를 범한 결과 죽음이 찾아왔습니다. 영적으로 하나님과 친밀한 사귐 속에 있었던 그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되었습니다. 마치 어린아이가 부모와 떨어졌을 때 느끼는 분리불안처럼 죄의 저주 아래 놓인 인간은 하나님에 대한 분리불안이 본능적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죄와 함께 찾아온 죽음은 결국 영원한 형벌로 이어질 것입니다. 인간은 최후의 심판 앞에 이미 놓여진 존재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찾아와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 놓았습니다. 성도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에 대한 분리 불안에서 해소되었습니다. 하나님과 사랑의 사귐 속에서 성도는 평안과 함께 담대함을 얻습니다. 더욱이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질 수 있는 이유는 심판을 집행하시는 이가 우리를 위해 목숨을 내어주신 분이셨기 때문입니다. 요한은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는다고 말합니다. 하나님과 사귐 속의 성도는 하나님과의 사랑에 머물지 않고 형제와 자매 그리고 이웃을 사랑함으로써 그 사랑의 온전함에 이르게 됩니다. 교회 공동체가 추구해야 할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온전한 사랑입니다. 하나님 사랑의 방식을 따라하십시오. 인간은 이기적인 존재입니다. 사랑조차도 이기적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만 거기에는 많은 이유들이 있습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우리는 하나님 자신보다도 하나님의 손을 더 원하고 사랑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조건 없이 죄인인 우리를 먼저 사랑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과 사귐의 관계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시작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랑을 아들의 성육신을 통해 보여주셨습니다. 비록 인간이 하나님처럼 조건 없는 사랑을 표할 수는 없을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손이 아닌 하나님 자신을 바람으로써 그분께 사랑을 드릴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연인은 그의 능력, 외모 때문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어주신 사랑은 필연적으로 형제 자매와 이웃에게 향하는 사랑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을 부음받았다는 우리가 어떻게 형제를 미워할 수 있겠습니까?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는 성육신으로 말미암아 당신의 사랑을 보이셨습니다. 예수님의 삶 자체가 우리에게 본보기가 되었습니다. 주님은 친구를 위해 자기 목숨을 내버리는 것이 가장 큰 사랑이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사랑의 방식을 따라야 합니다. 형제, 자매, 이웃을 먼저 사랑하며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면서까지 그를 사랑하기를 연습해야 할 것입니다.